민수기 32장 28절부터 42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이에 모세가 그들에 대하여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명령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만일 각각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 앞에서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항복하기에 이르면 길르앗 땅을 그들의 소유로 줄 것이니라. 그러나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니라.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라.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이다. 모세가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과 요셉의 아들 므낫세 반지파에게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나라와 바산 왕 옥의 나라를 주되 곧 그 땅과 그 경내의 성읍들과 그 성읍들의 사방 땅을 그들에게 주매 갓 자손은 디본과 아다롯과 아로엘과 아다롯 소반과 아셀과 욕브하와 벳니므라와 벳하란들의 견고한 성읍을 건축하였고 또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었으며 르우벤 자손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기랴다임과 느보와 바알므온들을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고 또 십마를 건축하고 건축한 성읍들의 새 이름을 주었고 므낫세 아들 마길의 자손은 가서 길르앗을 쳐서 빼앗고 거기 있는 아모리인을 쫓아내며 모세가 길르앗을 므낫세 아들 마길에게 주매 그가 거기 거주하였고 므낫세의 아들 야일은 가서 그 촌락들을 빼앗고 하봇 야일이라 불렀으며 노바는 가서 그낫과 그 마을들을 빼앗고 자기 이름을 따라서 노바라 불렀더라. 아멘. 민수기 이제 후반부에서 중요한 관심사항은 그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그 땅을 어떻게 분배할 것인가에 대한 관심입니다. 근데 이제 이 요단강을 건너기 전부터 오늘 여기 본문에도 이제 계속되는 내용이지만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들이 먼저 그 땅에 대한 관심을 보인 것이죠.
이제 여기서 계속 논의된 내용처럼 그들은 요단을 건너지 않고 그들이 지금 머무르고 있는 모압 땅에 거기에서 이제 정착하겠다는 의사를 밝힌 것이죠. 그 일이 잘못하면 전체에 미치는 아주 부정적 영향이 큰 것이죠. 그런데 이제 지혜롭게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는 것인가. 네, 물론 그들이 요단을 함께 건너고 그 가나안에 그것은 전쟁해야 하는 곳이거든요. 그 가나안을 들어가면 환영받는 곳이 아니고 이미 그곳을 차지하고 있는 가나안의 강성한 일곱 부족이 있는 것입니다. 그들과 싸워서 이겨서 그 땅을 취해야만 하는 곳이에요. 그러면 그들 12지파들이 대동단결을 해야만 그 일을 이룰 수 있죠. 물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가겠지만은, 그런데 이미 두 지파가 자기들은 이 일에서 제외될 것처럼 그 나머지 지파들에게 만약에 그렇게 알려진다 그러면 아마 사기가 많이 꺾이게 될 것이죠. 그런데 이제 그 루벤과 갓 지파의 그들이 이제 모세에게 제안한 것은 그들이 우려하는 것을 먼저 불식시켜 주는 거예요. 일단은 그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전쟁의 앞에 선봉에 서겠다. 그러니까 그들 형제들과 함께 그 땅 정복하는 일에 함께 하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그 가나안에 들어가면은 그 땅에 대해서는 자기들이 분배받지 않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건 아주 중요한 제안입니다. 네, 그 가나안에 들어가서 12지파 몫을 나누면 이제 뭐 공평하게는 나누어지겠지만은, 그런데 이들이 제안한 대로 그러면은 거기는 우리가 머무르지 않겠다 그러면 그 몫만큼이나 다른 지파들이 더 소유할 수 있게 되겠죠. 이제 그런 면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그들이 이해 득실에 있어서는 좀 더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내용일 수 있어요. 여러분, 사람이 제일 민감한 게 돈에 관한 거 아니에요? 재물과 관계된 거. 이해, 그게 이익이 되느냐 손해가 되느냐, 득실, 득이 되느냐 실이 되느냐. 우리 주변에 보면 다 이해 득실이 굉장히 예민한 것이에요.
근데 이거는 뭐 형제 간에도 보면요, 아주 예민한 문제고, 그런데 여기 르우벤과 갓 지파에서는 그 이해관계를 있어서 다른 지파들에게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공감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안을 하는 것이죠. 그런 것 보면은 아주 지혜롭게 일이 이렇게 잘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이제 모세가 그 전체적인 것 이제 서로 마음을 충분히 나누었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결론을 내리는 과정, 그리고 그 땅을 어떻게 분배하게 됐는가에 대한 말씀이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28절을 보면은 이제 모세와 또 그 당시 대제사장 엘르아살, 그리고 눈의 아들 여호수아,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명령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등장하는 인물이 여호수아입니다. 이미 모세와 아론이 그 광야 40년을 주도했는데 아론은 이미 역사에서 사라지고 이제 그 마지막 끝에 모세와 그 엘르아살, 그 아론의 아들인 엘르아살이 대제사장이 되잖아요. 그래 이렇게 둘이 지내지만은 모세의 후계자로서 여호수아가 여기 등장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모세와 아론의 시대가 이 여호수아와 엘르아살의 시대로 리더십이 바뀌어지고 있는 그 전환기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여기 그 수령들에게 명령하는 내용이 이제 29절 이하에 보면은 만일 이렇게 이렇게 한다면, 즉 약속 이행 시에는 이들이 요구한 대로 이 요단 동편에 있는 이 땅들을 그들이 요구대로 분배를 할 것이지만, 이제 그 내용이에요. 자, 이제 29절이 그 내용이고, 그 다음 30절을 보면은 만일 그렇지 않으면, 그렇잖아요. 약속이라는 것은 이행과 불이행을 전제하고 거기에 대한 이제 그런 모든 계약을 맺게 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이행 시에는 그들의 요구사항대로 하고, 만약에 불이행 시, 그들이 그렇게 하지 못할 시에는 가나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라. 이게 중요해요. 만약에 그들이 이행하지 못하면 여기에 거는 분배받지 못하지만 그래도 가나안에 들어오면은 그들도 그 땅을 분배하는 데는 참여하게 될 것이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미 예비하신 것은요, 모두에게 거기 소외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세심하신가를 또 한번 여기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31절에는 마침내 갓 자손 루벤 자손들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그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입니다. 이제 앞에서 쭉 대화의 흐름 속에서 마지막 결론에 해당되는 거예요. 이대로, 즉 명령대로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 앞에서 우리의 결론이 되어야 됩니다. 뭐 중간에 머뭇거리는 일도 있고 옥신각신하는 일도 있고 갈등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교회 일도 마찬가지예요. 다 교회에서도 보면 서로 방식은 좀 달리하더라도 그러나 다 결국 그 마음의 본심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교회를 유익하기 위해서 하고자 하는 것은 다르지 않아요. 똑같습니다. 제가 늘 우리 장로님들과 기획위원회를 할 때마다 이견이 있을 때 이 말씀을 늘 반복하는 거예요. 서로 입장이 다르다고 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교회를 유익하게 하고자 하는 마음이 서로 그게 다를 수는 없다. 좀 더 잘해보자는 입장에서 각각 의견은 달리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걸 다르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시비를 삼거나 상대를 비난하면은 절대 안 되는 것이에요. 항상 그 선한 마음, 본심을 우리가 충분히 공감하고 인정해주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본심을 빗나갈 때는요, 그는 단호하게 끊어야 됩니다. 그걸 항상 우리는 본심인, 그게 진심인가 그렇지 않은가가 중요한 것이지, 진심일 때는 우리 항상 그 모든 일에 그 모든 것을 잘 분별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가 사람의 개인관계를 다룰 때도 그렇잖아요. 사람이 진심으로 대할 때는요, 표정도 밝고 서로 마주하기도 편하지만 진심이 아닐 경우는요, 서로 눈치 보게 되고 슬금슬금 피하게 되는 거예요. 눈을 자주 못 보는 거예요. 예? 그렇지 않아요? 그 금방 느끼죠. 저 사람이 왜 나를 피할까? 왜 눈길을 못 맞출까? 다 알죠.
그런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시선을 놓치면 안 돼요. 우리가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는 하나님의 진심과 우리의 진심이 한결같이 이렇게 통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사사로운 마음, 탐심, 거짓됨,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걸 제일 경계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만나도 반갑잖아요. 이해관계가 없기 때문이에요. 표정이 밝잖아요. 왜? 속이는 게 없으면 표정이 밝아요. 근데 그렇지 못하면 벌써 눈빛이 다르고 표정이 다르고 대하는 태도가 다르고 말하는 것도 다르고 마주하기를 꺼려하고 그런 거예요. 이게 하나님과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거리낄 게 없으면요, 주님 앞에 나오는 것도 평안하고 담대한 것이요. 그러나 교회 와서 때로는 이렇게 불편한 것이 있을 때는 하나님께 다 토해내고 그래서 평안함을 회복하고서 늘 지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늘 이 말씀 속에서도 우리의 삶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들이 이제 그렇게 다 순종하기로 결행을 하고, 그리고 여기 이제 33절에 보면은 여기에 므낫세 반지파가 등장을 합니다. 거기 둘째 줄을 보면은 모세가 갓지파 또 루벤 지파 그리고 요셉의 아들 므낫세 중에서 반지파에게 이 요단의 동편, 처음에 그 루벤과 갓지파들이 차지하려고 했던 땅 속에 이 므낫세 지파의 절반을 거기 포함시킵니다. 므낫세는요, 요셉의 맏이잖아요. 요셉의 맏인데 그 므낫세 중에는 왜 그 지파를 절반으로 나누어서 여기 이 땅에다가 두게 했을까? 여기 정확하게 명시되진 않았지만 추측할 수 있는 내용은 있어요. 26장을 보시면은 우리 앞에서 보았거든요. 거기에 므낫세 지파는 광야 40년 동안의 인구가 급격히 늘어나요. 그런데 우리 앞에서 봤지만 시므온 지파는 40년 동안에 절반 이하로 더 줄어들고 쪼그라들고, 그러니까 40년을 지나면서 이런 격차가 벌어지는 거예요. 늘어나는 급격히 늘어난 지파가 므낫세, 급격히 줄어든 지파가 시므온. 그래서 이 므낫세를 모세가 판단하기는 이들이 40년 동안 급격히 늘어났기 때문에 아마 그를 배려해서 이쪽 요단 동편 땅 그들 절반을 여기에 머무르게 한 것이 아닐까 근데 추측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하나의 추측은 그 다음에 보면요, 여기 34절에는 갓 자손들이 머무르는 지명이 나오고 37절에는 루벤 자손들이 머무르는 곳. 그런데 39절 보면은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들도 이제 거기서 또 쳐서 빼앗고 쫓아내매, 이런 말을 보면 그들이 그 전쟁에서 공헌한 바가 크다는 거예요. 이들이 이 가나안 전투에서도 므낫세 지파들이 아주 큰 역할을 했기 때문에 그 공로를 인정해서 이 요단 동편 쪽에 그들을 절반의 지파를 배치했을 것이다. 그것도 추정해 볼 수 있는 내용이에요. 자, 결론이 뭘까요? 하나님은 절대로 하나님 앞에 공차가 없어요. 예? 이런 걸 보면 공의의 하나님을 우리는 늘 두려워하지만 공의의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거예요. 예? 여기 모든 것이 하나님이 지금 다 세심하게 배려해 주시지만은 그런 여러 가지 공적을 무시하지 않는 것이에요. 네, 우리가 사람들 관계하다 보면은 사람들 세상은 그렇지 않아요. 예? 근데 우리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특별히 뭐 대우받고 싶은 뭐 그런 마음은 없을지라도 최소한 무시당하지는 말아야 되잖아요. 그래, 우리의 인생에 보면은 항상 물론 대우받으면 더 좋죠. 그러나 최소한 무시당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죠. 영적 자존심을 우리는 항상 지켜야 돼요. 우리가 뭐 누구에게 뭐 알아달라고 할 건 없어요. 그러나 최소한 영적으로 우리가 무시당해서는 안 된다고요. 크리스찬들은 그런 영적 자존심을 가지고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 속에서도 이런 모든 과정을 어떻게 지혜롭게 이 문제를 풀어가게 하시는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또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충실히 이행할 때, 그럴 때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날 어제 제목은 말씀대로였고 오늘의 제목은 명령대로였어요. 말씀대로 명령대로 순종하는 믿음 가운데 하나님이 은혜를 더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늘 진실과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가는 복된 믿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